자, 팔십이 번 문제 봅시다. 자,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자, 두 실수의 합이 지금 나와 있는 거지. 자, 합이 나와 있어. 자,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애매하네. 에이비가 지금 분자에 있는 거죠. 지수의 분자에 있는 상황. 이거 일 때 이의 A승 더하기 이의 B승 구하래. 자, 주어진 거 한번 보자. A 더하기 B는 사다. 하나 주어져 있고, 이게 연계된 식이지. 둘 다, 그러니까 두 식에서의 에이비는 같은 값이니까 연립을 쳐도 상관이 없을 거야. 자, 이래놓고 견적 한번 잡아보자. 자, 일단 우리가 등식 두 개가 나오면 대입법을 쓸 건데, B가 사 빼기 A인데 B 대신에 사 빼기 A를 집어넣는다고 해서 뭔가 뾰족한 수가 없어. 하면 등식의 성질에서 이항을 통해서나 뭔가, 음, 좌우변에다 똑같은 걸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그런 성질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 근데 쌤은 지금 바로 보이는데 친구들 보이는지 모르겠다. 지금 얘가 요거에 제곱하면 되는 거 아이가? 친구들. 등식의 성질 중에서 양쪽에 제곱을 해보려고 하거든. 제곱을 해도 참인 식은 나오잖아. 자, 여기도 뭐란다? 제곱을 한다고. 여기도 뭐란다? 제곱을 해버리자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의 이분의 A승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이의 이분의 A승 곱하기 이의 이분의 B승. 야, 여기서 A 더하기 B 뜨네. 그럼 더하기 이의 이분의 B승에 뭐 됩니까? 제곱 될 거고 얘가 얼마? 이십오가 되겠죠. 그럼 얘는 계산하면 뭐 이의 A승 되겠죠. 그리고 얘는 뭐 돼? 마이너스 이 배의 이의 어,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의 덧셈이겠지. 거듭제곱의 곱셈은 이분의 A 더하기 B가 될 거고, 그럼 얘는 플러스 이의 B승 되겠죠. 얘가 얼마? 이십오라는 거야. 자, 요쪽에 다시 이어서 해보자. 순서 좀 바꿔적자. 이의 A승 더하기 이의 B승의 값을 우리는 구해내야 될 거야. 거기에다 빼기 뭐 있는 거야? 이 배의 이의 이분의 A 더하기 B인데 A 더하기 B가 사니까 사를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겠지. 뭐 대신에? A 더하기 B 값 대신에 얘가 얼마다? 이십오라는 거야. 아유, 끝났다. 이의 A승 더하기 이의 B승 마이너스 이 배의 이분의 사는 이죠. 이의 이승이 얼마? 이십오이다. 자, 얘가 얼마입니까? 이의 삼승 팔이죠. 빼기 팔이니까 넘어가면 플러스 팔 되겠지. 구했네요. 이의 승 더하기 이의 B승은 얼마? 삼십삼. 얘가 바로 팔십이 번의 답에 해당하겠네요.